사람들은 자기 패만 보죠. 저도 오랫동안 그렇게 살았는데, 어, 시장에서는 이제 반드시 이제 주도주라는 것이 있고, 그 다음에 코인을 팔코인 이 년도 이 년째 보다 보니까, 아, 비트코인이 대장이다. 비트코인이 올라가면 내 것도 올라가, 내가, 내 것도 올라가는 것을 믿을 수 있는데, 비트코인이 올라가지 않, 않은 상태에서 내 코인만 올라가는 것은 믿을 수 없다. 음, 이천이십삼 년 이월 사일 날, 올해 이월 사일 날 입춘날 비트코인이 반감기가 이제 돼서 육십구 퍼센트 법칙에 의해서 바닥 분석 신호라고 했죠. 이월 사일 날. 믿어도 될까? 근데 이거를 뭐 누구한테 물어봐요? 자기가 가진 자기만의 지표한테 물어봐야죠. 그래서 차근차근 부자 되는 법 같은 데서 배운 법으로 제가 이제 한 게, 어, 이겁니다. 탄력지수. 탄력지수 이제 과거 이백 일간의 그 코인 시가총액 상위 백 개를 다 보는 거죠. 이백 일 동안 한 번도 영을 오르지 못하다가 이월 요때쯤 올랐어요. 치고 오르고 팍 올랐어요. 여기가 영이거든요. 이 선이. 이 선이 영인데 오랫동안 영 밑에 있다가 이렇게 영을 올릴 때는 장기적으로 코인 시장이 굉장히 좋다 라는 사인이죠. 여기서부터 사실은 인베스터건 트레이더건 움직이고, 여기서는 그냥 여기서, 여기서는, 아, 여기서는 감이 좋은 개인들은 많은, 많이 안 움직이지만, 그런 사람들이 움직이지만, 사실은 요 영역에서부터 이제 전문가들이 움직이죠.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은 비트코인은, 어, 코인계의 기관 투자가 자금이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뭐 코인니스 같은 이런 지갑에 보게 되면 고래들도 많이 나오지만 지금 장기적으로 코인 시장이 좋다라는 거거든요. 이 지표는 아직 완성된, 백 퍼센트 완성된 건 아니기 때문에 제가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코인이 시가총액 상위 백 개 코인의 상승 하락을 보는 건데, 이런 이 지표는 어떤 거냐면요, 이런 거예요. 이제 코인 마켓에 보면 뭐 비트코인도 있고 이더리움도 있고 테더도 있고 여러 가지 뭐 있잖아요. 어, 리플도 있고 카르다노, 바이낸스, 뭐 여러 솔라나 뭐 여러 개가 있는데, 시바도 있고 뭐 다 있는데, 오늘 시가총액 상위 백 개 정도를 보게 되면 백 위가 뭐냐면 백위가 뭐냐면 worst network라는 거네요. worst network. 그러니까 뭐 상위 백이면은 대충 그 허접한 거 아니면은 이제 대충 여기에 다 포함이 되죠. 여기 다 포함이 돼서 이거 이 백 개 종목에 오, 이 백 개 종목에서 오르고 내리고 이런 거를 다 합쳐서 표를 만드는 것이 이제 이런 표입니다. 그런데 이런 표가 이렇게 올라갔다라는 것은 많은 코인 투자가들 중에 많은 사람들이 지금 기분이 좋은 상태죠. 상당히 기분이 소-, 좋은 상태고 시장에 자신감을 가질 때죠. 안정이 되는 거죠. 그게 이제 이렇게 영을 넘었을 때는 장기적으로 괜찮다라고 보는 거죠. 그러나 영을 넘었다가도 지금 영, 오랫동안 영 밑에 있다가 처음으로 영을 넘었다가도 이렇게 내려오기도 하고, 아니나 다를까 신문에는 뭐 이만 육천 달러 돌파할까, 뭐 이만 오천 달러 돌파, 이런 게 이제 계속 나오는 거죠. 미 증시가 이 퍼센트 내리면서 오늘 또 내리고 이렇게 왔다 갔다, 뭐 비트코인 가격에 따라서 다 왔다 갔다 하는 거죠. 그게, 어, 지금 이런 상황에서 여기서도 왔다 갔다 하는 거죠. 그러나 영을 넘어섰으면 여기서 이제 올라간다라고 저는 기준을 갖고 있어요. 그 기준이, 어, 차근차근 부자 되는 법, 스탠 바인스타인 할배한테 배운 거지만 제가 납득이 되-, 되기 때문에 받아들이는 거죠. 그래서 한번 개별적으로, 어, 스탠 바인스타인 할배의 오랜 경험을 근간으로 보게 되면 먼저 주봉을 봐야죠. 주봉하고 삼십 주 이동평균선, 십 주 이동평균선을 보게 되면 삼십, 삼십 주 이동평균선 분명히 틀어 올렸죠. 그러나 여기서 일, 일 단계가 너무 짧기 때문에 이런 큰 봉우리는 솟지 않는다라고 뭐 저도 봅니다. 그래서 이걸 좀 확대해서 놓고 보게 되면요. 작년 칠월, 팔월 가격대에 와서 있는데 작년 칠월, 팔월 가격대보다는 거래량이 많으니까 어, 이거 봐라, 올라갈 수 있겠네 라는 MI 지수, 시장 지표에 공감을 하게 되는 거죠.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이런 상황에서는 내리면은 싸지는 거고 올라가면 올라가는, 올라갈 때는 정상 가격이고 내리면은 싸지는 거거든요. 내릴 때 살 수가 있죠. 한번 쪼개서 <clears throat> 미분해서 보자고요. 그러면 주를 날로 보게 되면 지금, 어, 삼십 일하고 십 일을 보게 되면 돌파하면서 올라갔죠. 다시 좀 주춤주춤 지금 하는 거죠. 조정을 좀 받는 거죠. 그러나 이 가격 밑으로는 저는 오지 않는다고 보고 이만 삼천 밑으로는 안 온다. 그렇다면 이건 조정이다. 또 쪼개볼까요? 그러면 <clears throat> 한 1시간 정도를 쪼개보죠.
한 시간 정도를 쪼개 보니까 지금 몇 시간 전에 또 이제 바닥에서 이렇게 거래량이 늘어나고 있다. 그러면은 야 이게 어, MI 지수도 그렇고 지금 거래량도 그렇고 또 지금은 여기서 사고팔자가 oscillator가 좁은 범위 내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거래 체결률이 굉장히 높은 거죠. 그렇다 그러면 단기적으로 밑에서 벌었던 사람들이 팔아도 받아먹는 사람들이 다 있다는 소리인데, 그러면 이게 합산해서 보게 되면요. 여기 이 가격대죠. 삼만 불까지는 갈 수 있는 거죠. 진통은 걸, 진통은 걸리겠지만 여기서 거래량 뚫고 가는 거 되게 힘들거든요. 직전 고점 뚫고, 직전 고점 확 올라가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무슨 사는 사람이 산타클로스도 아니고 집단 심리와 집단의 두려움과 집단의 희망에 의해서 움직이는 게 시장이니까 올라가면 삼만 불까지 갈 수도 있다. 그러니 내리는 것은 뭐 나쁜 게 아닌 것이다. 그러면 제가 이제 골치 아파하는, 음, 창투에서 잡아서 지금 고생하는 걸 한번 볼까요? 헬륨 코인인데 뭐 이제, 이제 여기서 바닥을 뭐 만들고 있는 것 같네요. 쳐다보지도 않고 있었는데 그래도 이게 또 꼴에 또 좀 올라가지고 <laughs> 완전히 뭐 바닥에서 일 불 대 있더니 두 배 올라서 이 점 팔 불. 그러니까 대장 비트코인을 보고 나서 자기 거를 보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제 뭐 배웠던 방법인데, 그래서 이제 MI 지수를 이렇게 만들었는데 좀 다듬어야 되고 이게 계속 그 손을 좀 봐야 돼요. 그래서 비트코인을 보고 난 다음에 각, 각자 갖고 계시는 코인을 보게 되면, 어, 일찌감치 팔아야 될 건지, 나중에는 비트코인이 꺾이면 자기 건 정말 그때부터는 비상등이 켜진 거죠. 그런 지표를 쓰는 건데 비트코인이 뭐 나쁘지 않네요. 자기가 갖고 있던 안 갖고 있던 나쁘지 않네요. 지표로서 그냥 뭐 보는 거죠. 네, 그래서 지금은 뭐 조정이지만 아는 사람들은 확신을 가지고 내릴 때마다 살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게 확인이 되려면 지금 이제 일, 사분기 지금 뭐 금리, 금리가 더 오를 수도 있지만, 더 오를 수도 있지만 예전처럼 많이 오를 것도 아니고, 전반적으로 많이는 못 오른다. 그러나 이제는 사람들이 감각이 무뎌졌다. 주변에, 주변에 보면 막 굉장히 힘들죠. 가게도 문이 닫고 저도 은행 이자 내야 되는 돈이 많이 올랐고 그러다 보니 가처분 소득이 줄어들고 그래서 주변은 어렵지만 시장은 다르다라는 거죠. 머니게임. 자, 한번 대장 비트코인을 통해서 코인을 봤습니다. 제일 먼저 코인, 그 다음에 주식, 그 다음에 채권, 그리고 부동산. 그러니까 코인을 보게 되면 그 미래를 볼 수 있죠. 네, 저기 시장 MI 지수 완성이 되면 그걸 가지고서 비트코인 갖고 시장 전체에 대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